안녕하십니까. 밀리터리 덕후 길동이가 인사드립니다. 충성! 오늘 제십삼 탄에서는 한강다리 폭파가 낳은 슬픈 이야기들입니다. 앞번에 말씀드린 제십이 탄에서는 북한군과 북한군 탱크가 서울로 진입해서 서울 도심 전체가 공포의 도가니에 빠져들었고, 정부는 정부대로, 군대는 군대대로 한강 이남으로 철수, 피난, 아무튼 대탈출 러시로 패배의식이 국민 모두에게 큰 공포로 다가왔으며, 이번에는 한강다리 폭파로 엄청난 피해를 낳은 슬픈 이야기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강다리는 현재까지 알려진 정설로는 채병덕 참모총장의 지시로 사전에 다리 폭파 준비를 육군 공병감 최창식 대령의 주도로 공병학교 장병들에 의해 이십칠 경에 폭파 준비를 해두었으며, 이십팔 일 군 지휘부가 한강다리를 건넌 후 이십팔 일 새벽 두 시 삼십 분에 폭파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는 내용이 정설입니다. 한강다리 당시 상황을 잠깐 그려보겠습니다. 이미 공병부대에서 한강다리를 곧 폭파하겠다고 다리 진입을 막고 있었으나 다리가 끊어지면 한강 이남으로 피난을 갈 수 없다는 절박함으로 서울 시민들은 등짐에 노부모를 지고 오는 사람도, 우마차에 살림살이에 어린아이를 태우고 다리를 건너오는 사람도, 꼬마 아이들은 개나리 보찜을 하나씩 들고 부모를 놓칠까 싶어서 종종걸음으로 부모를 뒤따르는 그런 피난민, 그런 행렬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야말로 눈물이 날 정도였다고 합니다. 서울 시민들은 다리를 건너지 못하게 막는 우리 헌병들에게 안 됩니다. 이제 그만 가셔야 합니다. 다리를 폭파해야 합니다. 헌병들이 이야기하니까, 여보시오 군인 양반, 서울 시민들이 이렇게 구름대처럼 밀려오는데 다리를 폭파한다고요? 안 돼요, 안 돼. 아, 안 되고 말고요. 자, 그냥 죽든지 살든지 우린 다리를 건넙시다. 안 그러면 우리 모두는 공산당 세상에서 살아야 한단 말이요. 하고 서울 시민들은 절규를 하면서 강제로 밀어붙이면서 다리 쪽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한강 다리 폭파를 예고하면서 다리 진입을 막고 있는데도 시민들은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오고 있으니 헌병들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다고 해요. 지금은 용산 우체국과 삼각지 쪽에서 보니까 그때 당시에 폭파음과 불기둥들을 어, 쳐다보면서 느꼈던 내용들을 일부가 증언한 적이 있어요. 얼마나 큰 폭파음과 검은 구름이 하늘로 뒤덮었는지 그 멀리서 보고 있던 시민들도 피난민들도 공포에 휩싸였으며 한강다리 위에서는 어떻게든지 다리를 건너야겠다는 피난민들로 가득했는데 폭발했다는 거, 그러니까 정말 아찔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럴 수밖에 없던 것은 군대에서 자, 폭발 십 분 전, 오 분 전입니다, 일 분 전입니다 하는데도 사람들이 꽉꽉 밀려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정확히 새벽 두 시 삼십 분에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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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한강 인도교와 철교가 털썩 강 아래로 부서지며 주저앉더라는 것입니다. 그 후에 처참한 광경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한강다리 폭발로 인한 공식적인 피해는 오십 대 이상의 차량이 강으로 떨어졌고 최소한 오백 명이 폭사한 것으로 발표되지만 당시에 먼 곳에서 떨어져서 이를 지켜본 시민들이 집계된 현황보다 몇 배는 더 많은 장비와 인원들이 강으로 떨어져 죽었을 것이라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한강다리 폭발로 서울 시민들과 우리 국군들은 오도 가도 못하게 되어 공산군의 보기 좋은 도가니 든 쥐같이 먹잇감이 되어 상당한 피해를 보았는데 지금까지도 이 같은 실책은 많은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군의 작전 계획에는 주민 소개 계획, 주민 철수 계획들을 각 부대별로 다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하겠다는 시나리오를 짜놓고 상황에 따라 때로는 주민들 대표들까지 같이 함께 훈련에 참가하는 그런 훈련 연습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민의 안전보호를 최우선으로 해야 하는데 대통령이 서울을 떠나니까 정부 각료나 군의 최고 지휘관들까지 나몰라라 하는 식으로 슬그머니 가장 먼저 서울을 탈출한 것을 보고 이민헌신, 멸사봉공, 즉 국민을 위한 헌신과 공직자로서 가장 먼저 죽을 힘을 다해 보호해야, 보호해야 함에도 그렇지 못한 점은 대단히 아쉽게 생각되기도 합니다.
한강다리 폭파 지시를 했던 최창식 대령의 운명은 어땠을까요? 한강다리가 폭파된 지 두 달밖에 되지 않았어도 북한군은 더욱더 공격 기세를 늦추지 않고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팔일에는 이미 저 낙동강 부근의 다부동, 안강, 기계, 마산 전면까지 밀고 내려온 상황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낙동강 방어선의 전투는 한강 방어선과 금강 방어선 전투 다음에 설명드리기로 드리기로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북한군은 파죽지세, 즉 거침없이 밀고 쳐들어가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우리 군과 국민들의 원성 또는 예? 그 슬픔은 말할 수 없이 하늘을 찌를 듯 했, 했다고 그래요. 한국 정부는 뭐냐, 한국 군대는 뭐하느냐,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해서 군과 국민들의 원성을 잠재울 의도로 대구까지 육군본부가 밀려 내려가 있었던 참인데, 헌병들, 요즘 용어로 군사경찰들이 들이닥쳐서 최창식 대령을 불문곡직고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체포해 갔다고 합니다. 최창식 대령의 죄명은 부하감독 불충분이었답니다. 어떤 면에서 부하감독의 불충분이라 했을까요? 육군 공병감이란 자리는 지휘관이 아닌 참모장교로서 부하가 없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공병학교장이나 한강다리 폭발을 현장에서 지휘감독했던 공병부대 지휘관이 아니었을까요? 최창식 대령은 채병덕 참모총장의 지시를 성실히 받들어서 수행했을 뿐이잖아요. 이런 제목 한 가지로는 다소 불충분했던지 헌병부대에서 예비조사를 거치는 동안에 작전 비행이라는 제목 하나를 더 첨가하여 구월 십일에 육 번 법무감실에 송치했다고 합니다. 구월 십오일에 계엄 군, 보통 군법회의를 열었으며 구월 이십일일에는 국방경비법 제이십칠 조를 적용해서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사형이 선고된 날, 그러니까 최창식 육군 공병감은 팔월 이십팔일 날 체포되고 구월 십일에 법무감실에 송치가 되고 구월 십오일에 군법회의를 개최하고 구월 이십일일에는 사형 선고를 최종적으로 받았는데 불과 딱 이십 일 만에 사형 선고를 받았으며 그날 부산에 어디론가 끌려가서 사형을 시켰다고 합니다. 구월 이십일일 그날은 벌써 산하에는 빨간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고 유리알같이 맑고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굵은 피눈물을 최창식 대령이 쏟아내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최창식 대령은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이렇게 세 번을 외친 후 총살을 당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요즘 상식으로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큰 잘못도 없는 것 같은데 항소나 상고도 못하고 군법의 특정상 단심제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처자식과 살갗이라도 한 번 더 부비며 조그만이라도 더 부부간의 애틋한 대화 한 번이라도 나누지 못하고 딱 이십일 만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으니 가족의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 남편은 참모총장의 지시사항만 성실히 이행했을 뿐인데 너무도 애통하였으며 비참하게 죽어간 남편을 생각한 비련의 여인, 옥정의 여인은 기절하기를 수십 번 했으며 울다 지쳐 정신 나간 미친 사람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강교를 직접 폭파해 고위 책임을 지는 사람은 고위 관계자는 신성모 국방부 장관이었고 장경근 국방부 차관이었고 그 아래는 채병덕 참모총장, 김백일 참모, 어, 참모부장, 그러니까 작전참모부장이 되겠죠. 그리고 맨 말단으로 최창식 공병갑 육군 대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불명확한 책임 소재로 최창식 대령이 희생양의 제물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남편이 죽어, 죽어간 것을 어떻게든 원한을 좀 풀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최창식 대령의 부인의 옥정의 여사가 그때 당시에 군법의 기록을 전부 다 카피를 해가지고 어, 요 정부 각 요로를 다니면서 구명운동을, 구명이라 해서 사람은 이미 죽었지만은 자기 남편이 이렇게 불법적으로 죽었으니까 어, 원상을 해, 명예라도 회복해보자는 그런 뜻이겠죠. 그 내용을 쭉 열거했어요. 제가 읽어보고 이거 보니까 정말 어, 가슴이 찡해요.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재판장이 기소된 죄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최대령, 본인으로서는 아무것도 죄과가 될 것이 없다고 생각한다. 재판장, 문산부근의 임진강교를 폭파하지 못한 원인은 무엇인가? 이때 당시에는 수도권으로 진입하는 모든 강, 한수, 서울 북방 지역의 다리들도 다 폭파하도록 되어 있었다고 그래요. 최대령, 적이 갑자기 밀려오는 통에 적에게 눌려 절단하지 못했다. 재판장, 참모총장이 그런 사실에 대해 주의를 환기시킨 일이 있는가? 최대령, 있다. 그래서 총장은 나에게 이번 한강교는 실패하지 않겠는가 하고 두 번이나 물었다. 재판장, 참모총장이 지시한 폭파 예정 시간은? 최대령, 정확한 예정 시간은 지시하지 않았고 다만 적의 전차가 서울 시내로 진입하기 두 시간 전에 절단하라고 했다. 이게 사실상 채병덕 참모총장의 명령이나 똑같은 겁니다. 재판장, 마지막으로 지시한 것은 언제였는가? 최대령, 유월 이십팔일 상오 두 시경이었다. 그러니까 새벽 두 시입니다. 재판장, 그래서 즉시 폭파했는가? 최대령, 폭파 명령을 받고 현장에 가보니 아군의 차량과 피난민들이 계속 도하고 있었다. 그래서 부득이 약 사십 분간을 기다렸다가 완전히 도하했다고 판단했을 때 점화 지시를 내렸다. 재판장, 폭파 책임이 피고인에게 전적으로 없다고 생각하는가? 최대령, 그렇다. 내가 책임질 일이 있다면 책임지겠지만은 그것은 다만 기술상의 문제일 것이다. 그런데 기술적인 실패는 하나도 없었다. 나는 작전상의 고려를 할 의무가, 작전상의 고려를 할 의무가 전혀 없다. 따라서 나는 상관의 명령에 충실히 복종했을 뿐 하등의 책임이 없다. 재판장, 아군 부대가 후퇴하기 전에 교량을 파괴한 관계로 막대한 병사들과 장비가 손실됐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최대령, 그 당시 교량을 파괴하지 않았으면 적전차가 도강하여 시흥까지 내려왔을 것이다. 재판장, 설사 참모총장이 폭파 명령을 내렸다 하더라도 폭파 시간은 당신의 재량이 아닌가? 최대령, 만약 시간이 더 이상 지, 지연됐다면 적에게 한강, 한강교가 점령됐을지도 모르지 않는가? 그러니 시간에 관해서 나에게 재량권이 없었으며 나는 명령대로 실천했을 뿐이다. 재판장, 증인들의 증언에 의하면 당시 북한강 파출소 쪽에 다수의 차량이 밀려 있었으며 몇 대가 다리 위에 있었는데 이들은 도강시킨 다음에 점화했어도 되지 않았는가? 최대령, 그 당시 본인은 한강 어? 파출소에 있었는데 비가 내리고 있었고 칠흑같이 어두운 관계로 이를 확인할 수가 없었다. 내가 참모총장 명령을 받고 현장에 이르렀을 때 다수의 차량이 줄지어 통과하고 있었는데 이들을 다 통과시킨 후 중단된 틈을 타 점화를 시켰다.
재판장, 이십팔 일 상오 두 시 현재 시내에 잠입한 적 탱크는 단 두 대뿐이었다. 몇 시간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폭파해도 무방하지 않는가? 최대령, 최 총장의 명령은 적의 탱크가 시내에 침입하면 즉시 폭발하는 것이었다. 따라서 나에게는 아무런 재량권도 없다. 재판장, 한강 건너편에 있는 아군의 후퇴 상황을 파악하지 않는 것에 대해 귀관의 책임은 없다는 말인가? 최대령, 아까도 말한 바와 같이 비가 쏟아지고 있었고 암흑, 암흑이기 때문에 앞이 안 보였다. 한강 건너편의 전반적인 상황을 확인할 수도 없었다. 다만 북한강 파출소 근처에 차량들이 없었던 것으로 또 나는 확인을 했다. 다음은 최창식 공병감으로부터 폭파 명령을 받고 현장에서 폭파 집행을 지휘 감독한 당시의 공병학교장 엄홍섭 중령. 엄홍섭 중령은 후에 예비역 육군 중장으로 예편을 내가지고 진양건설 부사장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법정에서 진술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판장이 적의 전차가 보이지 않고 아군의 차량이 계속 동하고, 도강하고 있는데 어떻게 폭파했는가? 엄중령, 공병감이 발을 구르며 폭파를 독촉했다. 최창식 대령 옆에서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야 빨리 폭파해 폭파해 이렇게 독촉을 했다고 이렇게 증언하지 않습니까? 점화를 명령한 다음 본인은 눈물을 뿌리면서 울었다. 재판장, 왜 울었나? 이렇게 물으니까 엄중령은 이제 이 한강다리는 우리 손으로 다시 복구할 수도 없겠고 한강 북쪽에 남아있는 잔류부대와 피난하지 못한 시민들을 생각하고 울었다. 재판장, 그 당시 형편으로 자동차를 전부 도강시키고 끊었어도 괜찮지 않았겠는가? 엄중령, 그렇다. 자동차가 계속 뒤따라오고 적의 전차가 나타나지 않았으니 기다렸다 끊었어도 무방했을 것으로 생각된다. 그렇지만 최대령의 명령으로 어쩔 수 없이 폭파했다. 재판장, 교량 폭파 당시 아군 차량을 보았는가? 엄중령, 남한강 파출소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못 보았다. 이런 식으로 증언하다 보니까 결국은 모든 책임은 최창식 대령이 뒤집어 쓰게 됐다는 겁니다. 요는 한강교의 조기 폭파와 이에 따른 참화의 모든 책임이 공병감 최창식 대령에 있다는 판결을 재판장이 최종적으로 내렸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재판이 공정했는가 여부는 천구백육십이 년도부터 육십사 년도까지 걸친 재심에서 결국은 무죄로 판정되어 스스로 입증됐는데, 그 당시 그 군제의 법무사였던 고원승 중령, 현재 변호사로 하고 있다고 그래요. 사실심리가 소홀, 소홀했다는 점을 인정을 하고 있어요. 당시 국방부 장관의 재판을 빨리 끝내라고 호통을 치던, 어, 생각이 든다고 고중령이 이야기를 해요. 지금 군제에는 많이 개선됐지만 당시야 전시이고 더욱 국방경비병부에서 군제가 구성된 것이니 공정한 재판을 기하기가 힘들었을 것이고 단심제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라고 고원승 대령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최창식 대령은 법정 태도에서도 대단히 당당하고 떳떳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고원승 씨가 말하는 바와 같이 그때 당시에는 빗발치는 국민의 여론을 무마하기 위한 일종의 정치 재판이었는데도 모른다고도 했습니다. 생각할수록 참 한심스러운 일 아닙니까? 또 다시 다른 분 한 가지의 그 증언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미국 전사가, 전사를 쓰는 사람이 로이 애플먼이라는 사람 쓴 책이 있어요. 낙동강에서 압록강까지. 그 책에서 보면은 한강의 조기 폭파로 한국군이 입은 손실이 아주 컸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일일이 다 기술한 것은 글로 대화가 너무 길어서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 또 한 분은 사일구 이후에야 비로소 남편의 재심 청구를 냈던 에, 고정애 씨, 그 사람이 바로 그 재종매라고 그래요. 관계는, 인척관계는. 재종매라고 하면은 보면은 육천 누이 동생입니다. 육천 누이 동생. 예. 그 누이 동생에 대한 상황을 변호사였던 오빠, 예? 옥황남 씨라고 있습니다. 이분 이야기를 잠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최대령 부인 옥정의 여인이 바로 나의 재종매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건을 맡은 것이죠. 옥 여인은 사일구가 나던 해 구월 정부에서 탄, 정부에 탄원서를 내고 남편의 유해라도 찾아달라고 해달라고 아주 졸랐다고 그래요. 옥 여인은 오일육 이후에 다시 재심 청구권을 또 냈는데 절차와 그 밖의 사정으로 뭐 여러 가지 구실을 붙였겠죠. 나라에서도. 꽤 시일이 어, 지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육십사 년도 시월 이십삼일에 가서야 원심 판결을 완전히 뒤엎고 무죄로, 무죄로 확정시켰다고 그래요.
장본인이 이미 사형된 후 형장 이슬로 사라져버렸는데 무죄를 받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마는 옥여인은 이런 소식을 법정에서 듣고 거기서 또 다시 한번 또 기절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나 나중 깨어나서는 남편은 원죄를 풀어주는 어, 그것이 자기의 살아생전의 꿈이었는데 소망을 이루었다고 하면서 그렇게 슬프게 울더랍니다. 법정에서. 남편의 소원을 풀어주고 옥여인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얼마나 속이 탔던지 병으로 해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옥여인은 젊은 나이에 그 긴긴 세월을 오랜 시간 동안을 청소한 과부의 몸으로 혼자 살아가, 살아가, 살아가면서 사회의 손가락질과 수모를 겪으며 남편은 죽었을 망정 억울한 누명이나마 벗겨주고 싶어서 안간힘을 썼다고 하면서 자기 동생의 이야기를 옥황남 그 변호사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창식 대령 사형을 당하고 어떻게 됐겠습니까? 당시에는 이제 이미 어, 전쟁이 끝난 후 상당한 시일이 흘렀음에도 남편은 어떻게 시신을 찾으면은 국립묘지 안장을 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시신을 못 찾았다고 그래요. 근데 먼 후에 알려진 사실을 들어보니까 에, 최창식 대령의 시신은 바로 지금의 홍익대학교 뒷동산이 전부 다 아카시아 밭이었는데 거기서 보면은 한강 건너편에 국립묘지, 지금 국립현충원이 그대로 다 보인다고 그래요. 그 수많은 묘비들을 보면서 혼자 최창식 대령은 그 아카시아나무 숲속에서 참 피를 토하, 토하듯이 죽어가지고 거기서 혼자 묻혀 있다는 걸 생각해 보면 살아있는 우리도 좀 너무 안 됐고 마음이 아프고, 또 이것을 남편의 누명을 벗어주기 위해서 얼마나 그냥 피를 토하듯이 기절을 수십 번 해가면서 다 회복이 되고 원상복구를 한 다음에 몇 년 못 살고 또 부인까지 고인이 되고 말았다고 하는 걸 생각했을 때에 참 너무나도 아쉽고 슬픈 생각이 듭니다. 이즈음에서 한강다리 폭파에 대한 비참한 역사는 마치겠습니다. 다음 제십사 탄에서부터는 맥아더 원수 등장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맥아더 원수가 우리의 구세주처럼 한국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이 내용을 제십사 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 여러분, 전쟁은 후세들에게 많은 교훈을 남겨주는 것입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그렇지만 전쟁 역사는 절대 반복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육이오 전쟁의 교훈을 나라 지키는 참 길라잡이로 삼-, 삼아서 튼튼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갑시다. 밀리터리 덕후 길동이는 이만 물러갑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충성!
동이 뜨는 새벽 꿈에 고향을 본 후 외투 입고 굽으면 마음이 새로워 거뜬히 총을 메고 나서는 아침 눈 들어 눈을 들어 앞을 보면서 물고 맑고 산도 고운 이 강산 위에 서광을 비추고자 행문이라네.